일곱, 여덟, 아홉, 열.
빨리 숨어야지. 어, 어.
다 숨었냐?
코리오, 아직 안 왔지? 어.
달콩이 찾으러 간다.
근데 이게 뭐지? 어, 벌레!
어? 달콩이 목소리?
아, 벌레, 벌레. 아우, 싫어, 벌레.
어, 저기 있다. 자, 달콩이 찾았다.
어,
야, 여기서 너 뭐 하고 있니?
어, 저기 벌레가 많아.
벌레가?
어우, 십 년 감수했어.
어, 달콩아, 무슨 일이야?
어, 선생님, 우리 숨바꼭질 놀이 하는데요. 저 뒤에 숨으려고 그랬더니 곤충이 너무 많아요.
어머나, 씩씩한 달콩이가 무서워하는 것도 있었네요.
어, 곤충 무서워요. 싫어요.
아,
곤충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어머나, 달콩이가 이런 위험한 생각을. 우리 그러면 뒤에 무엇이 있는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어, 달콩이가 이것 때문에 놀랬구나. 달콩아, 이것은 곤충들이 살아가는 곤충들의 호텔이에요.
어, 근데 저는 싫어요. 곤충들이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좀 더 밖으로 나가서 네, 곤충들이 왜 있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좋아요.
네.
자, 우리 여기 한번 주변을 둘러볼까요? 와, 한번 뭐가 보이나 한번 볼까?
저기 하늘도 있고요. 또 저기 나무도 있어요.
네. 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 흙도 있고, 어, 저 새가 날아가요, 새가.
네. 어, 새! 맞아요. 새가 있네요. 어, 새는 무엇을 먹죠?
곤충이요.
맞아요. 열매도 먹고 곤충도 먹어요. 그런데 아까 달콩이 곤충 싫어하지 않았어요?
네, 싫어요.
그쵸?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어머나, 그러면 새가 먹을 게 없어지게 되는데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없으면 죽어요.
맞아요. 곤충이 없으면 안 되겠죠.
네, 없으면 안 되겠네.
네, 꼭 있어야 돼요.
그쵸. 쓸모없는 존재는 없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은 모두 소중한 존재랍니다.
어, 근데 선생님, 저는 며칠 전에 반석산에 올라갔다가 고라니도 보고요.
네. 네. 네.
다람쥐도 있고 청설모도 봤어요.
네. 어, 달콩이 안 무서웠어요?
어, 무서워가지고요.
네.
도망가려다가 넘어질 뻔했어요.
네. 아, 달콩이 아주 잘 봤네요. 선생님은 아직 청설모 못 봤는데. 와, 이렇게 달콩이가 본 것들과 우리 코리오가 지금 본 것들, 우리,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생물 다양성이라고 해요. 네, 생물 다양성에는 생태계 다양성, 유전자 다양성, 종 다양성이 있어요.
어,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쉽게 말해서 지구라는 커다란 집에 동물, 식물, 우리 사람들이 다 같이 산다고 생각하면 돼요.
선생님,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토끼도 우리 집에서 같이 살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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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콩이. 오, 좋은 질문이에요. 자, 선생님이 같이 산다는 의미는 데리고 사는 게 아니라 그 동물이나 식물이 살 수 있는 곳에 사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토끼는 어디에 살까요?
산여산.
아니야, 바다예요, 바다.
어? 바다요?
바다?
왜요?
동화책에서 봤는데요.
네.
토끼가 거북이를 타고 바다 용양, 용왕님을 보러 갔다 왔대요.
아이고.
야, 달콩아! 그건 동화잖아, 동화. 정신 차려.
어, 달콩아, 토끼가 바다에 살면 큰일 나요.
왜 그래?
토끼는 산에 산답니다. 산에 살아요.
왜요?
어, 토끼는 바다에 살면 숨을 못 쉬어서 죽을 수가 있어요.
어, 그렇구나.
이렇게, 네, 이렇게 동물이나 식물들은 각자 살고 있는 곳이 따로 있답니다. 정해져 있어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에코스쿨과 가까운 곳은 어디가 있을까요?
여기 반석산이요.
반석산이요, 반석산.
아, 그러면 우리가 반석산에 어떤 동물과 식물이 살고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어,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갑시다.
갑시다. 와, 여기 어디예요? 너무 좋아요.
아,
오, 반석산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말한 대로 반석산에 있는 곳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예요.
음,
아,
네, 우리가 이곳에서는 생물 다양성을 여기서 잘 볼 수 있는 장소랍니다.
음, 그렇구나.
그렇군요.
네.
와, 선생님, 여기 사슴벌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네. 어, 그렇죠. 그냥 사슴벌레도 있고 애사슴벌레도 있고 넓적 사슴벌레도 있어요. 이런 거를요, 유전자 다양성이라고 해요.
어. 아, 유전자 다양성.
다양성? 네. 그럼 우리 또 다른 유전자 다양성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네, 그래요, 선생님.
네.
선생님, 여기 제가 봤던 다람쥐도 있고요.
네.
저기 청설모도 있네요.
오, 그렇군요. 그 코리오는 아까 뭐 봤다고 했죠?
개구리도 보고 두꺼비도 봤어요.
네, 이렇게 청설모나 다람쥐, 개구리, 두꺼비, 그리고 우리 저쪽 맞은편에 있는 뭐 사마귀, 매미, 잠자리 이런 다양한 종류를 우리가 종다양성이라고 해요.
어,
아, 종다양성.
네.
어, 그럼 선생님, 생물 다양성이 왜 중요한가요?
네. 알고 싶어요?
네, 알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놀이를 통해서 알아보러 갈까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출발.
생물 다양성에 대해 봐서 해봤어요. 좀 어려웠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실험을 통해서 한번 이해하기 쉽도록 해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여기 밧줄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잡아볼까요?
밧줄을?
자, 힘 빼고, 몸에 힘 빼고. 자, 어떤가요?
네, 선생님 균형이 잘 잡힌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흔들거리지만 괜찮아요.
네.
어, 네. 생물 다양성이 존재하고 있는 예, 생태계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빠밤.
아이쿠!
선생님, 이게 뭐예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뭐 넘어졌잖아요.
어, 코리오, 달콩아, 미안해. 선생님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생태계에서 하나라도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보여주려고 한 실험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선생님, 이렇게 생태계에서 균형이 중요하군요.
네. 네. 어, 맞아요. 그런데 그 균형이 조금씩 파괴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생태계가 파괴되지 않도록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 나무를 비지 말아야 돼요.
어, 나무를 베지 않아요. 어, 좋네요.
네.
또 달콩이는?
달콩이는 올바른 분리배출을 아주 잘할 거예요.
네. 어, 맞아요. 분리배출을 잘해도 이렇게 생태계에 도움이 되죠. 자, 우리 친구들도요, 달콩이와 코리오처럼 지구를 위해 작은 실천 하나라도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우리 생물 다양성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동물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